남자 관리 채널들이 좀 많아지면서 유튜버분들이 직접 만들거나 뭐 공동 개발하는 제품도 많아지고 N년째 이렇게 추천하시는 것들도 되게 많아졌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제 유튜버분들이 만든 제품들을 저희 채널의 특징인 또 보습감 또 같이 이제 체크하면서 이렇게 싹 한번 모아가지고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너네 막 다 친한 거 아니냐, 그래서 좋게만 얘기할 거 아니냐 하실 분들도 있을 것도 같은데, 친한 거는 친한 거고 그분들이 좋다고 해서 꼭 저도 이제 좋아하라는 법은 없기 때문에. 첫 번째, 티동. 일단은 첫 번째, 올해부터 많이 추천하고 있는 라네즈 워터뱅크 베리어 선크림인데, 요거 사실 저희 선크림 tier list에도 A 주긴 했었거든요. 그때도 이제 얘기 많이 했던 게 자작나무, <laughs> 아이씨 되잖아. 그 자작나무랑 굉장히 이제 비슷한 느낌이다. 백탁 없이 잘 부드럽게 발리면서 2.0이라고 하는 딱 중간에 보습감을 잘 맞춰준 제품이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자작나무보다 약간은 더 발림성이 좋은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그만큼 조금 더 이제 비싸요. 그래서 그거는 감안하고 써보시면 좋겠다. 가벼운 마음으로 이 정도 시작하고요. 토리든 콜라보인데 올인원은 콜라보고 요 스킨 로션은 추천으로 해가지고 최근에 이제 티동마켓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올인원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올인원 중에서도 굉장히 가볍고 보습감도 한 1.2 정도로 굉장히 가볍게 나온 편이어서 확실히 좀 가볍고 시원한 올인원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 선크림 발려 있어가지고 세수를 딱 했어요. 근데 이제 뭔가 운동 가야 되는데 바르긴 발라야겠고 요럴 때 저는 좀 잘 쓸 것 같고, 다만 이제 요거 같이 하셨던 포맨 시카 클리어링 스킨이랑 포맨 오일 프리 로션, 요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움이 좀 있었습니다. 보습감은 한 1.3 정도로 둘 다 되게 가벼운 느낌인데, 스킨은 뭐 그렇다 쳐도 로션이 조금 저는 흡수가 좀 느린 느낌이더라고요. 이렇게 세트 쓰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간편한 거 위주로 좀 찾으시는 분들일 텐데 조금은 불편하지 않을까? 저는 굳이 쓰신다면 이 라인에서는 올인원 쪽을 차라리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랩 크림, 사실 저희 최근에 크림 tier list 만들 때 얘가 포함이 돼 있긴 했었는데 그때랑 좀 생각은 비슷합니다. 진정 효과는 저랑 굉장히 잘 맞는 라인인데 제형이 약간 연고 같은 느낌이 있어서 제가 발랐을 때는 느껴지는 유분감 대비 약간 속건조 같은 게 좀 느껴졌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보다는 프로바이오틱스 크림 회색, 그거는 저희 채널에서 추천하는 토리든 거보다는 조금 더 가볍게 쓰기 좋은 장벽 크림이거든요. 그거가 차라리 조금 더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고, 요거는 진정은 좋았지만 보습이나 이런 거 조금 아쉬웠다. 그리고 플로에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요. 제가 플로에 매장도 그때 팝업할 때 한번 놀러 갔었고, 그릭 요거트는 다 좀 맛있고요. 베이글은 냉동했다가 이렇게 먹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고, 잼은 딸기가 맛있고 초코는 생각보다 좀 쓰다고 해야 되나? 아무래도 그것도 이제 당을 좀 빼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전화 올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동준이 보고 있나? 다음은 이제 관화살. 많이 추천하시는 거는 일단 본인 브랜드인 요거 두잉왓 제품이랑 요 라운드랩 거 이렇게 가져왔는데, 이거를 그래도 제일 많이 쓰실 것 같아요. 두잉왓 스킨톤 필터 로션. 이거 제가 톤 로션 리뷰 때도, 그러니까 제가 다 리뷰를 여러분 간간히 하긴 했었습니다. 발림성이 되게 좋게 나온 톤로션이고 컬러톤이 다른 톤로션들보다 조금 밝은 편이라서 그런 점에서 좀 이제 메리트가 있다. 근데 다만 생각하시는 것보다 뽀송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유분감이 조금은 느껴지는 스타일이고, 제가 공동 개발했던 미니 커버로션이 커버로션 중에는 조금 뽀송한 편에 속하는데 그거 쓰시면서도 유분 올라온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쓰면 유분이 좀 많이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고, 다만 나는 조금 이제 쉽게 발리는 거 좋아하고 촉촉한 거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후기가 좋은 그런 톤로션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보다는 좀 더 뽀송한 걸 선호하긴 합니다. 그리고 선스틱이랑 파우더가 이번에 새로 나왔더라고요, 여름에. 선스틱부터 얘기하면 요거는 메이크업 같은 거 하고 위에 덧바를 선스틱 찾으시는 분들이 쓰면 되게 괜찮다. 사실 저희가 이제 채널 추천했던 유이크 선스틱 같은 경우는 컬러가 없다 보니까 커버로션 같은 거 바르고 바를 때 아무래도 조금 더 지워지는 느낌이 있을 수 있어서 좀 살살 발라라, 뭐 두드려 발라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얘는 기본적으로 컬러가 좀 들어있는 선스틱이라 메이크업 한 거 위에 바르셔도 조금은 이제 같이 커버되는 느낌으로 바를 수가 있다. 근데 이것도 세게 밀면은 밑에 있는 거 밀립니다. 최대한 살살 쓰시는 게 좋고, 파우더 이것도 컬러가 있게 나온 파우더인데 이렇게 하면은 가루가 이렇게 나오고 가루가 여기에 이렇게 묻어납니다. 그래서 막 그 노세범 이니스프리 파우더처럼 뒤집어가지고 막 이거 안 해도 됩니다. 이것도 자외선 차단 기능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랑 합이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컬러를 통일을 하셨을 거니까 두잉왓 필터 로션이나 선스틱 잘 쓰시는 분들은 들고 다니기 괜찮은 것 같다. 물론 일반 파우더 대비 가격은 조금 있는 편이지만. 그리고 라운드랩 시카토너랑 로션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요거는 보습감이 한 1.3? 굉장히 좀 가벼운 편에 속하는 스킨 로션이면서도 뭔가 진정도 어느 정도 되고 보습력도 수분 유지도 나쁘지 않은 그런 타입으로 나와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기름 그래도 얼굴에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그냥 좀 이렇게 세트로 쓴 거 편해가지고 난 이렇게 그냥 간다 라고 하시면은 개인적으로 요만한 선택은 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세트가 막 4만원 정도 하거든요, 올리브영 정가로는. 근데 그건 좀 오버고요. 한 2만원 후반대 정도면은 살만한 것 같습니다. 인천의 왕 장군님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제일 오래된 것 같아요. 이게 엔젤 파우더 탄산 효소 세안제인데 이것도 사실 저희 클렌저 티어 리스트 때 또 리뷰를 했었습니다. 효소 세안제 치고는 좀 부드럽게 나온 편? 그래서 자극 없이 쓰기 되게 좋고, 선크림 유기자차까지는 어느 정도 제가 썼을 때는 세안되는 느낌이 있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무기자차나 메이크업까지는 좀 안 되는 느낌이라 그렇게 쓰시는 거를 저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진 않고, 이건 얘뿐만 아니라 모든 효소 세안제 다 포함입니다. 두 번째는 제가 다 가져오려고 그랬는데 못 갖고 왔어요. 그 최근에 나온 그라펜이랑 콜라보했던 팁스케치 파운데이션이라고, 저는 맨 처음에 퍼프 달린 거 그대로 이렇게 밀어 쓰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어가지고 그 다음에는 손으로 두드리는 거더라고요. 계속 이걸로 바르면 너무 많이 발려가지고 양 조절이 좀 제대로 안 됩니다. 이렇게 그어가지고 손으로 바를 거라면 뭔가 조금 다른 도구가 같이 나왔으면 좋지 않았을까, 뭐 퍼프라든지. 근데 막상 커버력이나 지속력 같은 건 괜찮습니다. 제가 워낙에 코 옆이나 팔자주름 이런 데 좀 많이 끼는 편인데 끼긴 했지만 심하지는 않았어요. 기본 뭐 톤 로션도 이런 것들보단 커버력도 좀 더 있는 편이고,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요게 생각보다 엄청 편하진 않다라는 거는 조금 체크하시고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laughs> 그리고 이것도 가져오려고 했는데 못 가져왔는데요. 미닉 올인원 같이 공동개발로 만드셨죠? 저희 올인원 영상에 또 댓글이 많이 달리긴 했었는데 보습감 한 2.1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기존 올인원들보다는 살짝 보습이 있는 편이고 진정도 좋고 수분 유지도 괜찮고 완전히 가볍지 않다라는 것만 체크해서 쓰시면은 괜찮습니다. 근데 다만 약간 쿨링감이 좀 세거든요. 근데 그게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고 조금 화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도 같아서 저희 채널에서는 좀 메인으로 추천하진 않았었는데, 오히려 쿨링 좀 있는 거 좋아하시면은 미닉 올인원도 되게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최근에 제가 좀 자주 뵀었는데 박스님이 만드신 요 샴푸랑 트리트먼트 세트인데요. 샴푸 같은 경우는 되게 짜자마자 거품도 잘 나고 엄청 시원하고 영상에서 얘기하시는 것처럼 세정력이 좋다는 게 되게 많이 느껴져요. 스프레이 같은 거 많이 바르고 요걸로 딱 씻어도 되게 그래도 좀 잘 씻긴다? 라는 느낌이 확실히 들고, 다만 향이 조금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시원한데 약간 사탕 같은 느낌의 향이 좀 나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샴푸나 바디워시 이런 데서 단향 느껴지는 걸 되게 안 좋아해서 그게 저는 개인적인 조금 불호 포인트였고, 그리고 요거 헤어팩은 오히려 향이 조금 덜 튀어요. 비슷한 향인데 머릿결 개선도 잘 되는 것 같고 많이 기름지지도 않아서 저는 되게 좋았는데, 다만 이제 영상에서 말씀하시는 1초만 써도 된다 이런 포인트는 저도 이제 1초만 한번 써봤는데 머릿결이 막 코팅되는 느낌까지는 들거든요, 1초 안에. 근데 막 실질적으로 머릿결이 좀 좋아진다라는 느낌까지 받으려면은 그냥 다른 헤어팩들처럼 발라놓고 바디워시 하고 헹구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실리콘 없어가지고 두피에 닿아도 괜찮고 그런 부분은 잘 나온 것 같아요. 예상하지 못하셨겠지만 강 스타일리스트님의 강형이 뷰티 이런 것도 몇 개 만드신 게 있어요. 비젠트라는 브랜드인데 제일 많이 그래도 후기 있는 게 이 클렌저랑 스틱 파운데이션이더라고요. 스틱 파운데이션 요거는 저 개인적으로는 오브제보다는 이게 낫다라는 생각이었고요. 왜냐면 오브제가 요즘에 지금 올리브영에서 뭐 세일을 한다고 들어가서 보니까 33,000원이에요. 아무리 유명한 거를 쳐줘도 좀 너무 비싼 것 같고, 발라봤을 때 그 생각보다 스틱 파운데이션 특유의 뭔가 흡수 안 되는 느낌? 이런 것도 되게 덜하고 컬러도 제 피부에 괜찮고 모공 커버가 싹 되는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피부결 좀 울퉁불퉁한 거 좀 잡아주는 느낌까지는 있어가지고, 근데 다만 이 뒤에 달린 붓이 저는 조금 따가웠거든요. 좀 그런 거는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이제 딥 클렌저 요것도 있는데 이렇게 버블 타입으로 나온 거거든요. 거품으로 나와서 되게 편하긴 하고 좋은데 이런 메이크업까지 한 번에 지워지나 하면은 저는 조금 했을 때 좀 남더라고요. 다만 이런 거품 타입이 세정력이 막 가루나 젤 타입보다는 조금은 약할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꼼꼼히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막 피부가 좀 촉촉하게 유지되는 것보다는 되게 뽀득뽀득하게 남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좀 감안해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남자분들이 그래도 많이 보시는 여자 유튜버분들 추천템들도 좀 가져왔는데, 일단은 인식님 첫 번째는 요거 티트리 오일. 이 티트리 오일 같은 경우는 여드름 짜기 전에 올라온 데다가 이제 톡톡톡 바르면 진정되는 그런 이제 티트리 오일인데요. 저도 사실은 많이 써봤습니다. 근데 티트리 오일 계열 중에는 얘가 제일 세요. 가끔 저는 바르면 조금 화하고 좀 따가운 느낌도 들어가지고 요즘에 뭔가 에크논 크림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보편화가 되면서 상대적으로 티트리 오일 쓰시는 분들이 옛날보다 좀 덜해진 것 같은데, 근데 그래도 여전히 저는 쓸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에크논이나 이런 게 좀 잘 안 들었었던 분들은 이런 것도 한번 써보시면 좋다. 그리고 파파레서피 효소 파우더는 아까 얘기한 본코리아, 그다음에 뭐 저희 채널에서 추천한 DMCK 효소 파우더 보다 조금은 더 가루가 거친 타입입니다. 그래서 각질 제거 효과는 좀 더 당연히 세겠지만 피부 자극이 어느 정도는 조금 되는 스타일이거든요. 아, 요거보다는 더 부드러운 뭐 본코리아나 이런 거 조금 더 추천하는 편이었고, 근데 뭐 요것도 워낙에 팬이 많으신 제품이어서 쓰실 분들은 여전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디어클레어스 미드나잇 블루 유스 액티베이팅 드롭인데 요거는 진정에 진짜 좋다 해가지고 추천 많이 하셨던 건데요. 저도 사실 요거 한 반병 정도 쓰다가 어디 갔는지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laughs> 이거 그래서 이번에 새로 또 구매를 했는데 보습감이 한 1.3 정도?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완전 물인데 딱 바르고 나서 조금 있으면 생각보다 조금 유분기 같은 건 좀 있네 라고 느껴지는 제형이거든요. 어쨌든 지성 피부분들 쓰기에도 괜찮고 안티에이징까지 되는 앰플이라 좀 특장점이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은 해요. 근데 비싸요. 엄청 비쌉니다. 50ml가 43,000원이고 20ml가 한 2만원 정도 하는데, 그래도 한번 써보시겠다 하면은 진짜 세일 크게 들어갈 때나 인씨님 마켓 하실 때 요럴 때 한번 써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갓 디파님, 워낙에 남자분들 많이 보시는 분이어서 선크림 라인이 아마 제일 유명할 거예요. 수분 선크림이랑 무기자차 두 개가 있는데, 이 수분 선크림 같은 경우는 옛날에 저도 추천 몇 번 했었고 제형도 되게 잘 발리고 유분감도 크지 않아서 아까 말한 라네즈 거랑 좀 비슷한 그런 이제 계열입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라네즈보다 요게 약간은 눈시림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더 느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얘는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발림성도 괜찮게 나와서 올영 세일할 때 아마 사면은 두 개에 한 2만원 초반대? 요렇게까지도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렇게 구매하시면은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무기자차는 선크림 티어리스트 때 한번 또 리뷰했었는데 리뉴얼 되기 전에 썼을 때보다 뭔가 발림성이나 백탁이 약간 안 좋아진 느낌이고 유분감이 생각보다는 조금 올라오는 느낌이 그때 썼을 때 좀 들었었어서 별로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둘 중에 쓰신다면 저는 수분 쪽으로 오히려 좀 더 추천드리고, 요건 비교적 최근에 나온 건데 라보H랑 샴푸 요것도 하나 만드셨더라고요. 근데 요거 라보H 댄드러프 클리닉 라인은 저도 옛날에 한번 추천한 적이 있었어요. 얘가 주황색 케이스일 때 그거를 약간 리뉴얼 해가지고 조금 더 뽀송뽀송하게 나온 느낌으로 다시 이게 좀 나온 건데, 기본적으로 써봤을 때 사용감 되게 시원하고 뭔가 약간 윤기가 나는 샴푸라기보다는 기름을 좀 많이 가져가주는 그런 샴푸라서 지성인데 비듬 생기시는 분들이 쓰기 되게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이튜브님 모델링팩 챌린지 하면서 <laughs> 많은 분들이 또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저도 추천템 많이 써봤었는데, 일단은 이거 토리든 모델링팩 일회용으로 나온 모델링팩 중에는 최고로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일회용 중에 양이 좀 적어가지고 짜증나는 경우 있는데 얘는 막상 섞었을 때 양도 충분하고 이런 케이스도 좀 끔찍끔찍하게 나오다 보니까 쓰기 편한 것도 있고, 이 안에 들어있는 주걱도 일회용 치고는 퀄리티가 되게 괜찮습니다. 그래서 모델링 팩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이 요거 추천드리고, 닥터 디퍼런트 제품들을 되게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일 유명한 건 요겁니다. 113 모이스처라이저. 약간 장벽크림계인데 조금 그래도 가볍게 나온 편에 속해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좀 가볍게 장벽크림 쓰기 좋다라고 얘기해서 추천 몇 번 했던 게 그 라운드랩 약혼크림인데 그거보다 좀 더 가볍습니다. 보습감 그래도 한 2.3? 완전 가볍진 않아요. 어느 정도 유분감이 있는데 그래도 좀 가볍게 쓰기 좋고, 캡슐 뭐 세럼 이런 것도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엄청 진정 효과를 크게 느끼진 못했습니다. 근데 뭐 사용감 나쁘지 않고, 근데 얘도 가격이 아마 조금 있을 거라서 그거는 감안하시고, 스케일링 토너 요거 좀 최근인가요 비교적? 요거는 각질 제거 효과는 되게 좋았습니다. 하고 나면은 다음날 진짜 맨들맨들해져 있거든요. 근데 약간 따가워요 바를 때. 튼튼하신 분들 <laughs> 피부가 그런 분들 쓰기 괜찮고, 약간은 얘도 보습감이 있는 스타일이라 완전히 지성보다는 여기 중건성이라고 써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 길 오셨습니다. 한별두별님 저희 채널에서는 요거 알로에 젤 추천 많이 해서 많이 알고 계시는데, 근데 핑크 soothing 젤이라고 해서 요것도 내셨더라고요. 그냥 개인적으로는 그냥 저는 이게 훨씬 좋은 것 같다. 오리지널. 요 알로에 젤은 약간 알로에 팩이라고 해서 쫙 얹어놨다가 열감 빼고 씻어내는 스타일로 많이 써라 라고 나온 알로에 젤인데, 저는 그렇게 많이 썼을 때 시원하고 피부 자극도 많이 없고 그리고 가격도 되게 싸고 그래서 쓰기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요 soothing 젤 같은 경우는 그냥 몸에도 막 바르고 로션처럼도 막 쓰고 이렇게 하라고 이제 나온 건데 그렇게까지 쓸 정도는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끈적이고 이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그래도 알로에 특유의 약간 끈적이는 느낌이 좀 있기는 해서 저는 얘도 그냥 쓴다면 팩처럼 쓸 것 같습니다. 유튜버들끼리는 이런 거 올라오면은 아 얘는 이랬구나 쟤는 저랬구나 그러고 말거든요. 근데 뭔가 괜히 구독자분들이 <laughs> 아니 그렇지 않아 너가 잘못 쓴 거야 막 이렇게 댓글 다실까 오히려 전 그게 걱정인데, 저는 이제 저의 이제 개인적인 후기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곧 당할 차례고 많이 해주세요. <laughs> 많이 해주시고 안녕히 가세요. <laughs>